자, 여러분도 반갑습니다. 착한새디TV입니다. 오늘 바로 무엇을 해볼 거냐 이겁니다. 흑수하고 일단 얘는 뺄게요. 아니요, 크리티컬하고 메탈을 치잖아요. 크리티컬을 보시면은 얘들밖에 없고 PC는 절대 쓰지도 않고요. 주라시터는 사거리가 너무 짧은데 한번 믿어보고 넣고, 섬은 사거리 너무 짧아서 바로 녹아버리죠? 몸빵도 안 돼요. 얘들이 배율을 워낙 먹어가지고 메탈적 치면 아무것도 없어. <laughs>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우리 고양이 톱을 써야겠습니다. 얘는 진짜 공격 속도가 엄청 빨라요. 우리 톱, 얘는 공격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쓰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한번 레전드 스테이지 해볼게요. 여기는 아주 어렵습니다. 슈퍼메탈 하마양과 그리고 바다 레오파드, 아니 그 메탈 바다 레오파드, 그리고 메탈 하마양, 그리고 천사 하마양까지 나오고 이번 하마양도 나온다고 합니다. 아주 어렵겠죠. 그래도 도전, 일단 max는 찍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고기방패 한 마리 정도 보내고, 오케이. 얘들은 그냥 왜 이렇게 많아 근데? 하마양 파티. 기본 하마양은 괜찮은데 다음부터가 조금 버티기가 어렵죠? 지금 보시면 밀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고기 조금만 뽑아주고 우리 달타냥도 이제 곧 있으면 뽑아야 될 것 같네요. 버틴다 그래도. 이렇게 대포까지 쏴주면 메탈 하마, 그냥 하마가 죽습니다. 그리고는 달타냥까지 뽑고 레벨 6 찍어야 되는데, 천사 하마양이 한 번에 죽을 겁니다. 빨리, 오케이. 이러면 돈이 많이 벌리죠? 그걸로 또 레벨업을 해주고 크리티컬 2마리, 3마리, 4마리까지 뽑아주고, 저처럼 이렇게 크리티컬이 없으시다면은 진짜 어려우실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처음 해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주, 아주 어렵고요. 메탈 하마양도 제대로 안 죽습니다. 어우, 그냥 귀요미는 얘 사거리가 너무 짧은데 키는 큰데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못 쓰겠습니다. 우리 주라는 그냥 고기방패, 고기방패급? 고기방패급으로 쓸 것 같은데요. 3단 진화를 안 해서 그런가? Max 찍고 공격 속도 빠른 우리 톱을 추천합니다. 좋아 보여요. 네. 톱이 공격 속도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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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가지고 추천하긴 합니다. 너무 빨라가지고 지금 메탈이 금방은 아니고 데미지를 많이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반드시 크리티컬이 아닌 애들은 웬만하면 사거리가 짧다면은 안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벌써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거 고기방패 쌓인 거 아니겠지? 추격자는 얼마냐 이거? 그러면은 달타냥까지 두 마리 쌓아주고, 여긴 흑수 같은 애가 공격속도 느린 애는 필요가 없어요. 빠른 애. 그리고 고기방패 5곡이면은 벌써 나오네. 죽어라. <gasps> 와우, 아주 아주 강력합니다. 강력해요. 해변의 귀요미 critical! Critical! Critical 보내주세요. 크리티컬 발휘하라고! 빠세이! 오케이. 어? 뭐야? 천사 공격했어. 아이, 아이, 아이. 안 되는데. 메탈! 오케이, 메탈 한 마리 공격했죠? 어, 뭐야? 슈퍼 메탈 한 마리 왜 두 마리 나와? Why? What? 달타냥 한 마리 죽었어. 어, 오케이. 달타냥 한 마리, 두 마리 다 죽는 거 아니겠지? 달타냥 한 마리 죽었거든요? 아닌가? 해변의 귀요미 크리티컬! 크리티컬! 부탁해요! 빨리 빨리 빨리! 빠세이! 오케이. 어우. 메탈 진짜 극혐입니다. 죽지도 않아, 얘들은. 메탈 진짜 극혐이에요. 제가 싫어하는 족 하나가, 내가 메탈을 제일 싫어할 것 같아, 이제는. 메탈. 어! 세 마리! 야, 임마! 너 양심은 없지? 야! 양심은 있어야지! 야, 임마! 야! 왜 이렇게 양심이 없어? 멍멍이 애들이 양심이 없습니다. 아주 그냥 메탈만 보내고, 자빠졌네요. 우리 달타냥이 죽어가는 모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라인이 벌써 엄청나게 밀려버렸어요. 달타냥 밀리고만 있네? 한 마리 죽었나 보다. 어우, 아프다. 빠사이 대포. 공격 좀 제대로 해봐. 야, 쟤들 체력 몇이야지. 빠세이. 와, 귀요미는 공격도 못해요. 절대 안 는데. 사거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공격을 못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귀요미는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와우, 어렵습니다. 아, 레전드 스테이지 어떻게 클리어해 이거.
어? 이거 어떻게 클리어해요, 여러분들? 오고기에다가 지금 크리티컬 캐도 얼마 없어가지고, 와, 이거 아주 아주 어렵습니다. 아, 메탈 애들이 짤짤이가 너무 아프다고. 저리 가세요 해주고, 희망은 없네요. 고기방패가 뭘 해줘야 되는데, 그래! 아이! 이렇게 또 패배를 하고 맙니다. 요즘엔 레전드 스테이지도 이제 질렸고, 제가 풍운양 콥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왜 안 하느냐? 막혔어요. 핵초보입니다. 여기서 막혔어요, 여기. 14층에, 아니, 메탈방, 오, 지리도록, 지리도록 나옵니다. 진짜 힘들게 계속 나와. 뭐 몇 마리, 두 마리 그 정도씩은 막을 수가 있는데, 애들이 계속 나와서 죽지도 않고 쌓이다 보니까는 절대 못 이깁니다. 어우, 어떻게 클리어한 거야, 이거? 저는 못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다면 마지막까지는 꼭 봐주세요. 왜냐고요? 바로바로 내일 그것이 열립니다. 아, 내일 아니구나. 9월 31일까지 있나? 저는 잘 모르겠는데 10월 1일, 10월 1일부터는 바로다가 요 녀석이 하이퍼 고양이 축제와 울트라 고양이 축제가 합쳐진 것이 등장합니다. 네, 여기까지 가신 분들 알 거예요. 아주 무섭다는 걸요. 아니, 얘들은 뭐 쓸모가 없어. 길이 사거리 핵 짧아. 뭐 얘는 공격 속도가 있다 그래도 너무 못해. 아무것도 못해. 공격 속도 빠른 놈이 마하방야 나나나나나나나 없어. 일진이는 3연타라고 하지만은 약해요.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겨. 양콤보 써야 되나 이거? 양콤보를 캐릭터 이 정도 속도보다는 고양이의 초기 레벨 동현이야. 수지급. 고양이 지가 뭔 소리야? 엄청 강하다 효과소. 아니, 다 필요가 없잖아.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부터는 당분간 이런 레전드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절대 못할 것 같고요. 보물이나 모으고 있을게요. 와우. 한정 스테이지 없어! 이거 안 해. 미래편에. 미래편을 일단 보도록 할게요. 안녕.